밤마다 뒤척이다가 새벽에 눈 떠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데 바나나를 이 음식과 같이 먹은 분들 아침이 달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김민용입니다. 불면증과 변비, 이 두 가지는 육십 대 이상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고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가 따로 생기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불면증이 있는 분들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변비도 함께 겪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불면증과 변비가 동시에 생기는 진짜 이유, 그리고 바나나 하나를 보약으로 바꾸는 세 가지 조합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며칠 동안 꽉 막혀있던 묵은 숙변이 콸콸 나오고 밤에 눕자마자 잠에 드는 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왜 나이가 들수록 잠도 안 오고 변비도 생기는지 원인부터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의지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내가 정신력이 약해서 못 자는 거야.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안 와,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수면은 의지가 아닙니다. 수면은 스위치와 같습니다. 전등 스위치를 아무리 눌러도 전기가 안 들어오면 불이 켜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 몸에 수면을 만드는 재료가 부족하면 스위치는 절대 켜지지 않습니다. 그 재료가 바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멜라토닌을 만드는 능력이 점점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십 대에 비해 육십 대는 멜라토닌 분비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멜라토닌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세로토닌도 함께 감소합니다. 세로토닌은 낮 동안 우리 기분을 좋게 만들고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변환돼서 수면을 돕는 호르몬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장 운동도 느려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세로토닌 중 구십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장이 건강해야 세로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지고 세로토닌이 충분해야 밤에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 감소, 세로토닌 감소, 장 운동 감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불면증과 변비가 함께 오는 겁니다. 그럼 이 연결고리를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세로토닌을 만드는 재료를 충분히 공급하면 됩니다. 그 재료가 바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입니다. 트립토판이 몸에 들어오면 낮에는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밤에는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트립토판만 먹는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려면 비타민 비식스와 마그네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가 없으면 트립토판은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또 하나, 장이 건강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를 먹어도 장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 변비가 있으면 장 속에 독소가 쌓이면서 세로토닌 생성이 방해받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겁니다. 트립토판, 비타민 비식스, 마그네슘을 한꺼번에 공급하면서 동시에 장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음식 조합. 그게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나나를 활용한 세 가지 조합입니다. 첫 번째 조합은 바나나와 달걀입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켜서 잠들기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바나나만 먹으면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바뀌는 속도가 느립니다. 여기에 달걀을 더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달걀에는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트립토판을 세로토닌으로, 세로토닌을 멜라토닌으로 바꾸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게다가 달걀의 단백질은 밤사이 혈당을 안정시켜서 중간에 깨는 것을 막아줍니다. 바나나의 탄수화물은 적당히 혈당을 올려서 트립토판이 뇌로 잘 들어가게 돕고, 달걀의 단백질은 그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게 막아줍니다. 이 조합이 밤에 부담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전자레인지로 오 분이면 만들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나나 한 개를 으깨서 달걀 한 개와 섞습니다. 여기에 우유나 두유를 두 스푼 정도 넣고 잘 저어줍니다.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담아서 이 분 삼십 초 돌립니다. 한번 꺼내서 저어주고 다시 이 분 삼십 초 더 돌리면 부드러운 브레드가 완성됩니다. 취향에 따라 계피가루나 견과류를 조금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이걸 저녁 일곱 시 이후에 드시면 됩니다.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 부담이 되니까 자기 두 시간 전까지는 드시는 게 좋습니다. 밤에 출출하면서도 무겁지 않은 딱 적당한 한 끼가 됩니다. 두 번째 조합은 바나나와 꿀 발효 음료입니다. 이건 취침 삼십 분 전에 마시는 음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꿀을 먹으면 살이 찐다고 걱정하시는데 오히려 반대입니다.
꿀은 밤사이 뇌에 에너지를 공급해서 중간에 깨는 걸 막아줍니다. 우리 뇌는 자는 동안에도 에너지를 씁니다. 그런데 혈당이 너무 떨어지면 뇌가 위험 신호를 보내면서 잠에서 깨게 됩니다. 새벽 세 시, 네 시에 자꾸 깨시는 분들 바로 이 때문입니다. 꿀 한 스푼은 뇌가 밤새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나나를 잘 익은 것으로 골라야 한다는 겁니다. 바나나가 노랗게 익으면서 껍질에 검은 반점이 생기기 시작할 때, 그때 트립토판 함량이 최고로 높아집니다. 덜 익은 푸른 바나나는 트립토판이 적습니다. 잘 익은 바나나를 으깨서 꿀과 섞으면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게 바로 자연이 만들어낸 수면 호르몬 촉진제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잘 익은 바나나 반 개를 으깨서 따뜻한 물 한 컵에 넣습니다. 여기에 꿀 한 스푼을 타서 잘 저어줍니다. 너무 뜨거우면 꿀의 효소가 파괴되니까 미지근한 정도가 좋습니다. 이걸 자기 삼십 분 전에 천천히 마십니다. 한 모금씩 음미하면서 마시면 몸이 이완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처음엔 효과가 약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주 정도 꾸준히 드시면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기에 발효액을 추가하면 더 좋습니다. 매실 발효액이나 레몬 발효액 한 스푼을 함께 넣으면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발효액의 유기산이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장 운동을 촉진시킵니다. 세 번째 조합은 바나나와 귀리 쉐이크입니다. 이건 변비 해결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앞에 두 조합이 수면에 집중했다면 이 조합은 장 건강과 배변 활동에 초점을 맞춘 겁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섬유질은 물을 만나면 젤처럼 변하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딱딱하게 굳은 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성분입니다. 그리고 바나나에는 불용성 섬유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섬유질은 변의 부피를 늘려서 장을 자극합니다. 장이 자극을 받으면 연동운동이 활발해지면서 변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귀리의 수용성 섬유와 바나나의 불용성 섬유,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숙변 제거의 황금 비율이 됩니다. 숙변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장 주름 사이에 오래 붙어있는 묵은 변을 말합니다. 이게 쌓이면 독소가 혈액으로 흡수되면서 피로감, 두통, 피부 트러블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독소가 세로토닌 생성을 방해하면서 불면증까지 악화시킵니다.
바나나 귀리 쉐이크는 이 숙변을 부드럽게 배출시킵니다. 약처럼 강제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장 환경을 개선하면서 쌓인 걸 빼내는 겁니다. 만드는 방법입니다. 귀리 세 스푼을 물에 십 분 정도 불립니다. 그럼 귀리가 부드러워지면서 베타글루칸이 우러나옵니다. 여기에 바나나 한 개, 우유나 두유 일 컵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줍니다. 취향에 따라 계피가루 반 스푼, 아몬드 네다섯 알을 함께 넣으면 고소한 맛이 더해집니다. 너무 되직하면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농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한 잔 분량이 나오는데 이걸 아침 공복에 드시거나 저녁 가벼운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됩니다. 아침에 드실 때는 공복 상태에서 천천히 마십니다. 그럼 섬유질이 장 전체를 훑으면서 내려가면서 숙변을 긁어냅니다. 처음 며칠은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거나 가스가 찰 수 있는데 이건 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좋은 신호입니다. 저녁에 드실 때는 식사 대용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녁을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 부담 때문에 오히려 잠을 못 주무실 수 있습니다. 바나나 귀리 쉐이크는 포만감을 주면서도 소화가 가볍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는다고 숙변이 다 빠지지 않습니다. 최소 이 주는 매일 드셔야 장 환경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사 주 정도 되면 배변 습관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조합의 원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나나 달걀 브레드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 식스를 동시에 공급하면서 신경을 안정시킵니다. 바나나 꿀 음료는 트립토판을 극대화하고 뇌 에너지를 공급해서 중간 각성을 막습니다. 바나나 귀리 쉐이크는 두 종류의 섬유질로 숙변을 제거하고 장 환경을 개선합니다. 이 세 가지를 따로따로 써도 되고 함께 써도 됩니다. 불면증이 더 심하신 분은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집중적으로 쓰시고 변비가 더 심하신 분은 세 번째를 매일 드시면 됩니다. 두 가지 다 심하신 분은 세 가지를 다 쓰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쓰신 분들의 이야기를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전북 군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영순 씨는 새벽 세 시마다 깨서 그 이후로 잠을 못 주무시는 분이었습니다. 바나나 달걀 브레드와 바나나 꿀 음료를 이 주간 드신 후 중간 각성 횟수가 확실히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경기 평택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동철 씨는 사, 오일에 한 번 겨우 화장실을 가시던 분이었습니다. 바나나 귀리 쉐이크를 매일 아침 드신 후 삼 주 만에 하루 일 회 규칙적인 배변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약을 늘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수면제나 변비약에 의존하지 않고 음식 조합만 바꿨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은 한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겁니다. 약은 증상을 억누르지만 음식은 원인을 해결합니다. 멜라토닌 부족, 세로토닌 부족, 장 기능 저하, 이 세 가지 원인에 직접 작용하는 게 바로 오늘 알려드린 바나나 조합입니다. 그럼 이제 이 세 가지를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할지 구체적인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루틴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이 규칙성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음식을 먹으면 몸이 학습합니다. 먼저 아침 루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바나나 귀리 쉐이크를 드십니다. 공복 상태에서 마시면 섬유질이 장을 청소하면서 하루 배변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시간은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점심은 평소대로 드시면 됩니다. 특별히 제한할 음식은 없습니다. 다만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과식하면 소화 부담이 커지면서 오후에 나른해지고 저녁 식욕도 떨어집니다. 저녁 루틴이 핵심입니다. 저녁 일곱 시 전후로 바나나 달걀 브레드를 드십니다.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하신 분은 이걸 간식으로 드시면 되고, 저녁을 안 드시는 분은 이걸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기 삼십 분 전 대략 밤 열 시에서 열 시 삼십 분 사이에 바나나 꿀 음료를 마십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음료를 마시고 바로 눕지 않는 겁니다. 최소 이십 분은 가볍게 움직이거나 앉아 있다가 누우셔야 역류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 루틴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바나나 귀리 쉐이크, 저녁 일곱 시 전후에 바나나 달걀 브레드, 밤 열 시에서 열 시 삼십 분에 바나나 꿀 음료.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바나나를 고를 때 익은 정도를 다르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먹을 건 살짝 덜 익은 것, 저녁에 먹을 건 적당히 익은 것, 밤에 먹을 건 검은 반점이 생긴 잘 익은 것으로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덜 익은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서 장내 유익균 먹이가 되고, 잘 익은 바나나는 트립토판이 많아서 수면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익은 정도에 따라 효능이 조금씩 다릅니다. 또 하나, 바나나를 냉동실에 얼려두시면 편합니다.
껍질을 까서 한 개씩 랩에 싸서 냉동 보관하시면 쉐이크 만들 때 얼음 대신 쓸 수 있습니다. 시원하고 부드러운 쉐이크가 완성됩니다. 그럼 이 루틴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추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물을 충분히 드십니다. 섬유질은 물과 만나야 부풀어 오르면서 제 역할을 합니다. 물을 적게 드시면 오히려 변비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드시는 걸 목표로 하십시오. 둘째, 가벼운 산책을 하십니다. 저녁 식사 후 이십 분 정도 동네를 한 바퀴 도시면 소화도 돕고 수면 호르몬 분비도 촉진됩니다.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각성 상태를 만들 수 있으니 천천히 걷는 정도가 좋습니다. 셋째, 침실 환경을 어둡게 만드십니다. 멜라토닌은 어두울 때 분비됩니다. 수면등이나 티비 불빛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암막 커튼을 치시거나 안대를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저녁 여섯 시 이후엔 카페인을 피하십니다. 커피뿐 아니라 녹차, 홍차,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 있습니다. 카페인은 생각보다 오래 몸에 남아서 수면을 방해합니다. 대신 보리차나 둥글레차를 드시면 됩니다. 다섯째, 스마트폰을 자기 한 시간 전에 멀리 두십니다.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듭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폰을 보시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드셔도 효과가 반감됩니다. 이 다섯 가지를 바나나 루틴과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음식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생활 습관과 환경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해 하실 게 있습니다. 바나나를 매일 먹어도 되나요? 당뇨가 있는데 괜찮을까요? 이런 질문들 말입니다. 하나씩 답해 드리겠습니다. 바나나는 매일 한두 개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루틴대로 하면 하루에 바나나 두 개 정도 드시게 되는데 이 정도는 안전합니다. 다만 신장 질환이 있거나 고칼륨 혈증이 있는 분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칼륨은 신장에서 배출되는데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칼륨이 몸에 쌓입니다. 바나나에 칼륨이 많으니까 신장 질환자는 의사와 상담 후에 드셔야 합니다. 보통은 하루 반 개 정도로 제한하는 게 안전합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도 걱정하시는데 바나나의 당지수는 생각보다 높지 않습니다. 특히 덜 익은 바나나는 당지수가 낮고 저항성 전분이 많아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단 혈당 체크는 꼭 하시면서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나나 알레르기가 있으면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바나나 알레르기는 드물긴 하지만 있을 수 있습니다. 입안이 가렵거나 목이 붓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귀리가 없으면 다른 걸로 대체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귀리 대신 오트밀이나 통귀리를 쓰셔도 되고 아예 다른 섬유질 식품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 치아씨드, 아마씨, 검은콩 같은 것들도 좋습니다. 꿀 대신 설탕을 써도 되나요? 권장하지 않습니다. 꿀에는 효소와 미네랄이 들어있지만 설탕은 순수한 당분이라 영양가가 없습니다. 꿀이 없으면 메이플 시럽이나 아가베 시럽을 쓰시는 게 낫습니다. 달걀을 못 먹는데 어떻게 하죠? 달걀 대신 두부를 쓰시면 됩니다. 두부도 단백질과 비타민 비 식스가 들어 있습니다. 바나나 으깬 것에 두부 반 모를 으깨서 섞으시면 비슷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주의사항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건강한 성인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만약 현재 수면제나 변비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갑자기 끊지 마시고 이 음식들을 병행하면서 서서히 약을 줄여가시기 바랍니다. 약을 끊는 것도 의사와 상담하시면서 진행하셔야 합니다. 특히 수면제는 갑자기 끊으면 금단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천천히 단계적으로 줄이시면서 음식으로 채워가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이 주 이상 꾸준히 하셨는데도 전혀 변화가 없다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 하지불안증후군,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질환은 음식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럴 땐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불면증과 변비는 따로 오는 게 아닙니다. 멜라토닌 감소, 세로토닌 감소, 장 운동 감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무너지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걸 해결하려면 트립토판, 비타민 비 식스, 마그네슘, 섬유질을 한꺼번에 공급해야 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바나나를 활용한 세 가지 조합입니다. 첫째, 바나나 달걀 브레드로 신경을 안정시키고 혈당을 유지합니다. 둘째, 바나나 꿀 음료로 수면 호르몬 전환을 촉진하고 중간 각성을 막습니다. 셋째, 바나나 귀리 쉐이크로 숙변을 제거하고 장 환경을 개선합니다. 이 세 가지를 아침, 저녁, 밤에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 마시기, 가벼운 산책, 어두운 침실, 카페인 제한, 스마트폰 멀리하기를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신장 질환이나 고칼륨 혈증이 있는 분은 섭취량을 조절하시고 현재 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의사와 상담하시면서 서서히 줄여가시기 바랍니다.
약을 늘리기 전에 음식 조합 하나만 바꿔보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주방에 있는 바나나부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불면증과 변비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원인을 알고 제대로 된 음식을 먹으면 충분히 개선됩니다. 오늘부터 이 주만 실천해 보십시오. 잠드는 시간과 화장실 가는 시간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나온 내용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